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오후 열 시 정도 되는 시간입니다. 이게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먼 훗날 내가 지금 오늘 이 내 감정을 아, 한번 알아보고 또 기억하고자 어떤 일기 같은 개념이고, 또 한 가지는 이거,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서 저랑 같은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같이 공유하고 하고 싶어서 그 이후로 영상을 켰습니다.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지금 우리나라 이 시점에서는 윤석열이를 헌재가 탄핵한다 안 한다, 기각시킨다 또는 각하시킨다, 아니다 팔 대 영으로 기각시킨다, 막 이런 말이 중구난방 돌아가는데, 나 같은 소시민들, 우리나라를 그 우리나라의 그 칠십, 팔십 퍼센트에 있는 소시민들이 생각하는, 한번 보통은 다 나같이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거 한번 막 그냥 말해 볼게요. 윤석열이 살아온다 하면은 아마 내 생각에도 이 년 안에 우리나라에서 굶어 죽은 사람들이 발생할 거예요. 물론 절대 방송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육십 년대 초반에 태어났는데 이 나라에, 제가 어릴 때, 그때 국민학교 다닐 때 우리 동네에서는 진짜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하루에 한 끼 밥을 먹는데 반찬 밥 필요 없어요. 그냥 된장 있잖아요. 박된장이라고 말을 불리는 된장 이만큼 가운데 상에 놔두고 밥을 이렇게 퍼가지고 딱 하루에 한 끼 먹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겨울에 옷이 없어갖고 손 튼 사람들 수두룩 했거든요. 아마도 내 예상이 틀리지 않을, 않을, 않을 거라고 확신하는데, 윤석열이 살아오면 우리나라에서 최소한 일 년 안에, 길게 이 년 안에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그, 그 이유는, 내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살아오면은 외국에서는 윤석열이가 탄핵 실패했잖아. 윤석열이 탄핵을 실패했잖아요. 윤석열이 돌아오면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볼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교육, 우리나라 같이 교육하는 나라가, 어? 대한민국은 탄, 뭐, 저, 내란 일으켜도 탄핵도 안 되네? 또 탄핵, 또, 또 언제 내란 일으킬지도 모르는 전국이 불안한 나라에다가 어떤 사람들이, 어떤 나라가, 어떤 회사가 우리나라한테 투자하고 우리나라 물건을 사가겠냐고. 이게 첫 번째 하나 근거고, 또 하나는 아마 탄핵이 안 되고 윤석열이 복귀하면 우리나라 주식은 곤두박 칠 거라고. 왜냐면 내 돈을 지금 한국에 몇 개 놨는데 전국이 불안한데 어떤 미친놈이 내 돈을 한국에 놔두겠냐고. 전국 불안한데 빼고 가야지. 손에 조금 보더라도 발 빼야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뭐 외국에도 제재한다 하잖아. 그건 나중 일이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래버리면 우리나라 환율은 지금 내가 오늘, 오늘 은행 가서 보니까 유에스 달러로 백, 천사백육십 원, 칠십 원대더라고.
유에스 달러, 그러니까 미국 달러로 곤두박질 거라고. 곤두박질 치면 우리 서민들이 먹고 있는 쌀 빼고, 쌀 빼고 그 모든 것은 다 수입하거든. 거의, 거의 모든 게. 뭐 다, 다 알고 있지만 해도. 그게 폭등할 거란 말이에요. 그 폭등하면 우리가 그걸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들 거라고. 힘들 거라고. 지금 있잖아요. 어설프게 지금 뭐 한 달에 오백, 육백 벌어가지고 자동차 끌고 다니시는 분들 계시잖아. 기름값. 지금 저, 저는 지금 경차 타고 다니는데 지금 천사백사십, 오십 원 하거든요. 환율 떨어지면 이거 이, 삼천 원 갖는 게 문제다니까요. 무슨 돈으로. 또 한 가지, 우리나라 사계절이 뚜-, 뚜렷한데 요즘은 사계절에서 여름 뚜렷하고 겨울 뚜렷한데 여름에 히터, 여름에는 어떻게 살 건데? 겨울에는 어떻게 옷 입고 어떻게 보일러 뛸 건데? 환율이 떨어져 버리면. 우리나라 가치가, 우리나라 돈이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할 건데? 가치가 떨어져 버리면. 분명히 내 생각인데 이 년 안에 이런 일이 분명히 확 올 거라고, 확. 우리 피부로 확 올 거라고. 그때 지금 윤석열 탄핵 반대하고 시위하는 젊은 놈의 새끼들, 그리고 저 할매 노인네들, 자기들이 이제 금방 죽으니까 별 상관없다 손치더라도 그 사람들이 굶어 죽을 거라고. 노년이 그래 편치 않을 거라고. 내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 같은 이제 육십 대들은 살 만큼 살았잖아. 그리고 다 나머지 돈은 조금씩 다 있잖아. 다, 다 몇 억씩 호주머니 주고 살고 있잖아. 울들이야 뭐 죽어 누구 말대로 지금 죽어도 호상이다고. 근데 우리 자식들이, 우리 손녀, 손자들이 무섭잖아. 얘들은 무슨 죄냐고. 그잖아요. 난 그래서 윤석열이가 꼭 탄핵되기를 바라는데, 지금 이렇게 흐름이 틀렸으면 쓰겠는데 헌재에서는 윤석열이를 탄핵시키지 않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넘겨버린다는 거야. 그런 이게 마-, 말이 계속 돈다고. 나쁜 놈들이잖아. 헌재 이야기 나왔으면 그런데 혹시 나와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대통령을 뽑잖아. 내, 내가 가서 투표하잖아요. 기분 나쁘면 갈아치우잖아. 문재인이가 서운해갖고 우리 이, 이, 윤석열을 찍었잖아요. 물론 나는 윤석열 찍지 않았는데 윤석열 찍었잖아. 그리고 영 점 사오 퍼센트로 윤석열이 당선되잖아. 그 차이로. 그래서 우리가 잘못했다고, 윤석열 잘못 뽑았다고 총선 때 한나라당을, 한나라당이 국민의당을 줄여보고 민주당을 백구십이 석을 줬잖아, 야당을. 그러니까 우리가 응징을 했다고. 그런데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 우리가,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잘못했다고 국-, 국회의원을 시켜서 탄핵시켰다고. 근데 그 결정권을 왜 헌재 갖고 있냐고. 난 이해를 못하겠어.
아니, 결자 해지란 말이 있잖아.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우리가 풀었잖아. 근데 그 결정권을 왜 헌재한테 주냐고. 이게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이게 왜, 왜 그것이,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난 납득이 안 가네. 그잖아. 대통령도 우리가 뽑아가지고 잘못했던 게 탄핵시켜가지고, 어? 탄핵 세 번 더 시켰잖아. 노무현도, 박근혜도, 이번 뭐지, 누구지, 윤석열이도. 근데 왜 이 결정을 우리가 못하고 국민이 못하고 헌재한테 맡기냐고. 그래서 한번 봐봅시다. 헌재 지금 구성하는 사람들이 아홉 명인데 한 명 빼고 여덟 명이 돼 있잖아. 여덟 명 그 사람들이 우리 같은 서민들을 알까요? 나는 모른다 생각해. 그 사람들 내 생각에는 시장, 재래시장이 가본 놈 없을 거라고. 이 사람들 있잖아요. 서민들이 먹는 음식 못 먹을걸. 이 새끼들 떡볶이가 뭔지도 모를 거야, 내가. 봐봐. 좋은 부모 밑에 태어나가지고 죽으라고 공부해 서울대 갔어. 서울대 가서 죽으라고 공부해갖고 판사되고 검사된 놈들이잖아. 어릴 때 그 애들은 그, 사, 그 사람들은 영감님 소리 듣고 집에서부터 사회가, 집에서부터 사회도 마찬가지로 영감님 영화 받들었을 거라고. 근데 그 새끼들이 우리 서민들을 알겠냐고. 뭘 알겠냐고. 안 그래요? 나는 그걸 보면서 느낀 건데 왜 우리가 우리 운명을 헌재한테 맡겨놓고 이렇게 불안에 떨어야 되냐고. 잠을 못 자겠어. 뭔가가 좀 안정돼야 되는데 뭐 떠있는 느낌이야. 괜히 술이나 먹게 되고, 뭐 오늘 술 안 먹었는데 괜히 술이나 먹게 된다고. 야, 약이 참 이상하게 계속 흘러나오는데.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윤석열 탄핵을 찬성하고 반대하고 있는 놈들이 있으면 정신 차리라고. 근데 당신들이 백억대 재산 갖고 있으면 찬성해도 괜찮아. 마음대로 괜찮아. 재산이 그 정도 없으면 찬성하면 안 돼. 반대하면 안 돼. 당신 죽는 건 문제가 아닌데 당신, 당신 선택에 당신 주변 새끼들 가지고 온다고. 굶어 죽어. 우리는 어릴 때 굶어 죽은 사람 봤어. 알아? 지금 뭐 우리가 뻥, 막 하루에 뭐 다이어트하고 막 일부러 밥 안 먹고 그렇게 하는 것인데 이게 불과 몇 년 안 됐다고. 예전에는 먹고 싶어도 못 먹었었다고. 예전에는 내 어릴 때 그랬다니까. 우리 어릴 때. 우리 어릴 때 중학교 때 나 우리, 우리 집은 그런 적이 없었는데 아까처럼 뭐 말했는데 또 우리 집도 이야기 안 해요. 동네에서 신발이 없어서 고무신 꼬매 신었다. 고무신을 천대가 꼬매 신었다고. 꼬, 꼬매 신었어. 윤석열이가 돌아오면 이런 환경에 내가 장담하는데 이 년을 온다니까. 이, 이게 현실일 수 있어. 꿈이 아니라고.
왜, 왜 윤석열이 살아서 오길 바라는지 모르겠는데 당신이 백억 이상의 재산이 없으면 분명한 것은 찬성하죠. 탄핵 찬성하라고. 그래야 된다고. 나라 망한다고. 난 또 들어오면 또 무서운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얘들이 전부 다 응원봉 들고 길가에 앉아서 이렇게 시위할 거야. 그냥. 시위할 거 아니야. 근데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유, 유, 뭐 뉴스 보면은 에이치아이디 이 특수부대들이 또는 뭐 북한 봉자공이란가 그 애들이 스탠딩 오더가 떨어져 있다면서 그 애들이 이 뭐지 시위자를 가정해서 폭력 사태를 일으키면 이걸로 이 이걸 사, 이 사건을 계기로 또 윤석열이는 계엄할 수 있을 거라고. 눈, 눈에 보이듯 뻔하잖아. 계엄 안 일어날 수, 또 계엄 일으키면 아까 말한 이 년, 일 년은 더 줄어들겠지. 더 빠른 속도로 굶어 죽겠지. 지금 전광훈이나 세계로 교회에서 어떻게 당신들한테 세뇌를 시켰는지 모르겠도 지금 길가에 앉아갖고 성조기하고 흔들고 있는 노인들부터 굶어 죽는다고. 그 사람들이 당신 돈 벌 능력이 없잖아. 그리고 있잖아. 젊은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너희들 또 굶어 죽어. 우리들은 어떻게 버틴다고. 화폐가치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라면 사 먹을 돈은 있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라고. 대한민국 운명이 지금 오늘 시월 이십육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딱 이 주 안에 대한민국 운명이 결정된다고. 왜냐하면 사월 십팔일은 헌재 두 명이 임기가 돼갖고 빠져나와 버린다고. 그때부터는 야당이고 내당이고 하네, 야당이고 여당이고 하네 엄청난 혼란이 올 수 있다고. 정신 바짝 차리라고. 대한민국이 길어섰다고. 그리고 헌재 이거 없애야 된다고. 생각해보죠. 아까 전에 잠깐 말했는데 왜 우리가 대통령도 내 손을 뽑고 잘못했다고 탄핵을 시켰는데 왜 그 결정을 헌재한테 맡기냐고. 우리가 결정하면 안 돼? 우리 같은 국민들이 우리 의사로 우리가 선거를 하든 직접 선거를 하든 뭐, 뭐든 간접 선거를 하든 선거를 해가지고 우리가 탄핵할 수 있잖아. 우리가 파면할 수 있잖아. 근데 왜 그렇지 않고 저, 그 헌재 그 재판한테 맡기냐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쩔쩔쩔쩔 매냐고. 뭔가가 모순된 거 아니냐고. 뭔가 모순된 거라고. 이, 이 법을 만든 놈 자체가 내가 하여튼 잘못된, 잘못된 거라고. 뭔가 모순된 거잖아. 그잖아요. 내가 대통령 내 손을 뽑아고, 못 뽑아가지고, 야, 잘못됐어. 국회의원 너희들 지금 탄핵시켜라고. 우리가 시켜갖고 국회의원들이 탄핵시켰잖아.
근데 근데 그 결과를 한, 헌재 여덟 명한테 맡기고 쩔쩔 매고 그 뭐 듣도 못한 그 김보경이고, 야, 김보경인가 그 사람은 그, 그 혹시 받는 거 모르는데 청문회 때 봐봐. 나 진짜 어이가 없었고 그런 사람을 헌재 재판관 아니고 그런 사람들 정상적인 사고를 하겠냐 말이죠. 그 사고를. 그 사람들한테 내 운명을 맡겨야 되냐고. 이해를 못하겠네, 이해를. 에이씨, 그만 찍고 가서 술이나 한잔 해야겠어.